오연아, 누나가 뭐해?
누나가.
누나가 뭐해?
누나가
누나가 뭐해? 누나가 책을, 엥? 방금 책 읽지?
누나 코야네.
<laughs> 누나가 코 자네? 방금 책 읽고 있었는데, 그치?
우연아 코피 났다, 우연이?
어제 밤에.
밤에?
어, 어제.
아고 우연이 코피 났다.
어, 코피 났다.
엄마 아피 아들들.
어, 커피가 줄줄 흘렀어, 맞아.
그 도연 코피 누나 아침에 새벽에 혼자 잤다.
맞아, 잠깐 혼자 잤다가 엄마가 얼렁 들어와서 같이 별이랑 잤어.
엄마.
어, 누나 최고다, 그치? 우와, 누나가 좋아하는 책 줬어, 심지어. 너 최고다, 그치?
누나 이거 누나 건데 이거 읽어도 돼.
진짜?
이제 곰이 아빠.
어?
이거는 나, 아, 엄마. 이거는 아기가.
응.
오연이 이거 있으니까 이거는 거의 엄마가.
아, 엄마 이거. 오연아, 노래 불러줘.
오이 자자.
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
이가 한 집에 나비야 나비야 힘이 나야 오너야 오너야
아비야.
오너라.
아비 아비 아비
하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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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노래 하피 하피 하피는. 호롱호롱 산새가
아비 아비 아
노래하는 숲속에 예쁜 아기 다람쥐가.
는 내게 되기 들아.
가사 모르지 너.
응?
<laughs> 그 정도니까 노래를 모른다고 해야지.
<laughs> 금은 오너야 고빠야 맵니다.
<laughs> 콧바람. 지 콧바람 너.
안 돼.
노래를 한다. 개굴 개굴 개구리.
누나
엄청 더워졌다.
아베야
아비야 이리 날아 오너라.
아비야.
오연이 잘 잤어요?
아빠는 엄마다.
아빠 상어야? 우리 각자 할 말만 하는구나. 누나 혼자 실수하고 온다. 누나 실수하고 왔으니까 최고 해주자, 알았지?
누나니.
누나 물 내리는 소리. 누나 오면 최고다 해줘, 알았지?
누나. 누나 가자.
누나가 뜯어다자.
아, 누나가 손 쓱쓱싹싹 하지?
누나 부끄러워.
응. 누나 부끄럽대. 우리 저쪽 가자. 아이, 부끄럽대. 가자. 저쪽 가있자.
누나, 나?
아, 누나 갈게. 가자.
누나.
이게 뭐야?
아기.
야, 있지. <laughs> 어머나, 여기 있었네.
아기. 응.
<laughs> 야, 있지.
아기.
누나가 안아달래. 누나 안아주러 가자. 누나 안아줘. 사랑해주러 가자.
네.
누나 안아달래. 누나 안아줘.
어디야?
<laughs>
거기 다.
누나가 안아달래. 얘들아, 얘들아, 찍는 건 안 돼. 오현아, 손 좀 놓으면 안 될까?
네.
싫대. 영상을 못 찍겠네. 우리 별이라고 해야지 찍어야 되는데. <laughs> 별아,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잡는 건 어때? 가자. 짜잔, 이렇게 잡으면 돼. 지금 영상을 찍기 위해서 엄마가. 네. 뭐 하는 거죠? <laughs> 오현아. 잠시만 손 좀 놔줘봐. 오현이가. 아, 싫어. <laughs> 어? 손 잡아줘?
엄마 거.
어? 아, 손 잡아. 아이, 꺼야겠다. 알겠어. 아이, 정말. 카메라도 못 찍게 하네, 이것들이. <laughs>